청주 지역 서점에서 책을 사서 읽고 반납하면 책값을 되돌려주는 책값 반환제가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시민들과 동네 서점 모두 만족도가 높다 보니 한정된 예산을 나눠 쓰기 위해 월별 선착순 접수가 이루어질 정도입니다. 조용광 기자입니다.
2살과 7살 두 아이의 엄마인 배민희 씨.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미리 신청한 신간 소설과 육아 관련 교양서를 사러 동네 서점에 왔습니다. 배 씨는 책을 3주 안에 읽고 서점에 돌려줄 생각입니다. 청주 지역 공공도서관에서 시행하고 있는 책값 반환제에 따라 책을 반납하면 책값을 되돌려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책값 반환제를 통해 이 책들을 빌려보면서 가격적인 부담도 줄일 수 있고 원하는 책을 빨리 볼 수 있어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서점으로 되돌아온 책은 청주 지역 12개 공공도서관에 각 2권씩 비치돼 도서관을 찾은 시민들이 읽을 수 있게 됩니다. 동일 도서당 최대 24권까지 책값 반환제 대상이 되는 겁니다. 온라인과 대형 서점에 밀린 동네 서점을 살리고 시민들의 책값 부담도 덜고 도서관에서는 신간 도서를 빠르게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.
손님들도 오셔갖고 그 책을 찾으면서 다른 책을 한 번 더 보시면서 아, 이런 책도 있었네 하고 나서 새로운 정보도 얻어가고 하니까 저희한테는 뭐 단비 같은 이야기죠.
책값 반환제는 지난달 28일 시행 이틀 만에 600여 권의 신청이 쇄도할 정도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한정된 예산 범위 내에서 월별로 신청 도서 수를 제한하는 사실상의 선착순 배정이 이루어질 정도입니다.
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예산이 조금 더 많이 투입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걱정이 조금 앞서고요. 아마 시민분들도 이 사업에 대해서 상당히 좋게 보시고 참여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
청주시는 시민 수요를 맞추기 위해 예산을 늘려 한 달에 2권으로 제한된 신청 도서 수와 구입 도서 가격대를 높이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CJB 조윤광입니다.